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안 하면 나랑 결혼한다. 자, 자, 오늘 먹을 음식은 뭐냐면요, 여러분들. 불고기 피자 레귤러 사이즈입니다. 잘 먹겠습니다. 야, 이거 이름 뭔데? 난 이거 이름이 너무 궁금한데. 야, 얘들아, 너 이거 이름 아니? 야, 내가 이름, 이거 이름 하면 킵해줄게. 이거 뭔데? 이거 이름 뭐야? 이름이 모르겠어. 옷걸이? 근데? 야, 씨, 피자가 너무 쬐깐하다. 야, 피자가 너무 쬐깐해. 응. 뭐야? 저 스물아홉이요. 피클도 먹어주라고? 좀만 기다려. 야, 피클은 언제 먹는 거냐? 뭔지 알아? 어? 피클은 몸이 느끼해졌을 때 먹는 거야. 알았어? 아, 졸라 맛있는데? 미쳤는데? 불고기야, 불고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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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너희들이 원하는 유로코 갈릭소스 이거 찍어서 먹어볼게요. 음. 그래, 또 하나. 갈릭소스 한번 찍어서 먹어볼게. 음. 어떻게 찍는 건데?
피자가 작아. 아이고, 징그럽네. 야, 피자 작다, 작아. 응? 야, 피자가 작아. 아이씨. 야, 피자가 너무 작아. 응? 야, 이게 그거, 그 맛이구만. 야, 크림, 크림치즈 그런, 그런 맛이구만. 느끼하다, 얘. 응? 투비야. 강대 안 시켜도 돼. 너, 언니가 이제 강대 시킬게. 음. 어? 어, 맞아. 유로코 피자. 아, 많이 뿌려서 그래. 야, 이거 잘하면 부족하겠다. 저 뭐 찍어 먹을까? 응? 파마산, 파마산 치즈. 이거, 이거 뿌려 먹어볼까? 파마산 치즈 이거, 이거 뿌려 먹어볼까? 핫소스 뿌려? 오케이, 확인. 야, 핫소스는, 핫소스는 이미 맛있지. 뭔지 알지? 안녕하세요. 처음 보는데 성격 되게 좋으시네요. 재밌으세요. 감사합니다. 자주 자주 오세요. 같이 놀아요. 핫소스랑 파마산이랑 같이 뿌리라고? 안 해. 일단 핫소스만 뿌려볼게. 철학이 있는 여자야. 요거트도 존맛탱이라고? 야, 요거트는 좀 시지 않겠냐? 자, 핫소스 뿌린 거. 아우, 너무 쬐깐해. 어느, 어느 정도로 쬐깐한 줄 알아요? 손바닥보다 더 쬐깐함. 음. 핫소스 뿌리고 그 위에다 파마산 뿌리면 핫소스가 덜 흐른다고? 안 흐르게 접어 먹으면 돼. 뭔지 알냐? 아니, 안 흐르게 접어서 먹으면 돼. 절대 안 흘러. 흐를 수가 없어. 왜? 난 두이 것이니까. 한입 했지? 음. 오케이! 너무 작지? 음, 솔직히, 솔직히 얘기해줄까? 나 핫소스를 흘려본 적이 없어. 음. 너희들이 굉장히 실수하는 거야.
들어오시면 분들 추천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피클 국물도 마십니까? 당연하죠. 그래, 민준아 반갑다. 민준아, 누나가 팬클럽 해주면 너무 고마울 것 같다. 흐르면 안 되는데? 아, 흐를 것 같지? 아, 씨, 흐를 것 같은데? 안 흘렀죠? 뭐 이 피클을 딸기 위해서 굳이 부엌까지 가서 거기서 버리고 올 바엔 그냥 먹는 게 나아요. 솔직히 아시겠어요? 여러분들? 뭘 그렇게 움직여요, 먹을 때. 그냥 다 먹어버리면 되지. 그쵸? 짠. 이제 뭐 찍어 먹을래? 안 찍고 그냥 먹고 난 다음에 피클 조실게요. 괜찮죠? 음. 피클 다 두 개 올려가지고. 음. 음. 맛이 좋네. 어, 아직까지는 안 질려. 괜찮아. 나쁘지 않은데?
왜냐면 소스가 여러 개라서 괜찮은 것 같아. 뭐 찍어 먹어보라고? 요거트 찍어 먹어보라고? 아, 좀 이상할 것 같은데 이거는? 안 그냐? 아, 요거트 이거 좀 이상할 것 같은데? 어? 요거트 달아? 야, 진짜 요거트만, 요거트 냄새나. 아, 진짜 요거트 냄새 나는데? 아, 이거 먹었다가 큰일 나는 것 같아. 큰일 나는 거 아니냐? 빵 끝에만 찍어서 먹어보라고? 여기 빵 끝에만 이렇게? 어? 오케이? 응? 음! 야, 이거 그 맛이야. 야, 이거 그거 맛, 요플레 맛이야, 요플레 맛. 와, 시지 않아. 아, 이 요구르트 맛이다. 야, 피자에 요구르트 먹는 맛이다. 진짜야. 이거 피자에 요구르트 먹는 맛이야. 괜찮냐고? 응, 탈락. 비비큐에 피자도 나오나요? 아니요, 이 피자 이름이 불고기 비비큐 피자예요. 이거 호불호가 졸라 갈려. 맛없어. 내 의견이야? 그러게? 음. 음. 아까 잘라놓은, 아까 끝에 머리를 잘라놓은 피자, 쬐깐한 거. 여기 쬐깐하죠? 그냥 먹어버려. 음.
음. 목소리가 잡사랑 비슷하시네요. 너랑 안 비슷한 게 어디야? 누나 오늘 아이린 닮았어요, 머리 색깔이. 아, 또 아이린 내 머리, 내 머리 색깔 따라했구나. 오케이. 아, 계속 들어와. 드립 다 받아줄게. 들어와, 들어와. 아이린이랑 동갑이라고요, 제가? 나보다 더 어릴 줄 알았는데? 구일이요. <gasps> 미니야. 아, 미니 어서와라. 저 미니 같은 경우에는 어떤 애였냐면 예전에 티아. 예전엔 티아 같은 존재예요, 미니가. 우리 미니가 열혈이었었거든요. 야, 미니 어서와라. 너와 찍은 사진이 언니에게 굉장히 많다. <coughs> 난 가끔 유자씨가 생각난다. <laughs> 그러니까. 나머지 두 개 남은 피자는 접어서 먹을게요. 접어서 핫소스 좀 뿌리고요. 음. 접어서 먹겠습니다. 언니 한 판 다 먹었다? 응. 갑자기 멈춰서 깜짝 놀랐다고? 뭐가 멈춰? 피자를 그냥 삼킨다고? 뭘? 이렇게 먹는 거 아니야? 내가 다음에 또 시그니처 쏠게. 고마워. 누나 약간 삼국지 장비네요. 아, 고맙다. 음. 나는 그것만 아니면 돼. 나는 그것만 아니면 돼. 홍탁지 아들만 아니면 돼.
<laughs> 시그니처 귀엽지? 아니, 애들이 자꾸 생방이죠, 당연히. 애들이 자꾸 홍사치 아들 같대요. 진짜 홍사치 아들 같아요? 어, 씻고 왔는데 피자 다 어디 갔어요? 글쎄요, 어디 갔을까? 음? 혼진이 언니 닮았다는 소리도 많이 들어요. 여기 그때 치즈 졸라 많음. 전에 합방에서 갈비먹방 풀 영상은 못 보나요? 있긴 한데 하이라이트로 보는 게 나아요. 주변 부분 좀 루즈한 부분이 많아서. 누나 아산 코미디언 시절보다 지금이 더 행복하신가요? 음... 네. 아, 풀 영상은 제가 비로, 비공개로 해놔가지고 못 보고, 하이라이트는 여기 맨만숙 유튜브에서 볼 수 있습니다. 손이 너무 예쁘죠? 너무 가짜 손, 가짜 같죠, 손이. 저 발가락도 진짜 예쁜데? 음.
<laughs> 딱 라지가, 아, 딱 레귤러 사이즈가 적당한 것 같아. 한 판 먹기에는. 라지는 뭐 배불러서 못 먹고. 음. 난 진짜로, 난 진짜 많이 먹는 사람들은 진짜 너무 부러운 것 같아. 레귤러. 딱 레귤러가 적당한 것 같아. 그 나는 이렇게 두꺼운 판보다 얇은, 얇은 판이 더 맛있더라고. 음, 진짜 그 사람은 개 많이 드시더라고요, 진짜로. 저도 구독자거든요. 이길 수 없어. 진짜 많이 먹는데 살 안 찌는 거 개부럽죠. 그건 진짜 기초 대사량을 떠나서 그거는 와. 잘 먹었습니다.